돈을 줘도 못해. 제가 대한민국 음치입니다. 그래서 저희 모정애 언니를 사랑하고 저는 뭐 공식적으로 KBS가 인정한 음치예요. 남들 다 노래할 때 저만 대사를 해요.
진짜 안 되겠니?
진짜.
한 곡도 없지.
한, 한 곡도 없어.
20만 원 줘도 안 되겠나?
아니, 30만 원 줘도 못해요.
그래? 일단 줘봐요 그럼 될란지.
아, 돈!
땡겨볼게.
아, 저기 집 팔아야 돼.
아예 지금 걱정하지 마. 수십 채가 있어. 예. 그 대출해요 대출. 투님 어디 갔어? 다 털었어. 대출 다 나갔어? 아이 진짜.
아, 그거 어젯밤에 그 꿈을 꿨는데 부인이 그게 나왔대.
어. 어. 네가 웃으면 어쩌니?
그게 뭐지? 경매하는 거. 남자 거 경매하는 꿈을 꾼 거야.
네가?
아니, 부인이. 그래서 남편한테 얘- 얘기를 한 거야.
어. 고모님 부인이.
어, 자기야, 내가 어제 남자 거 경매하는 꿈을 꿨어.
음.
그래서 어떤 것들이 나왔어? 그래서 크고 굵은 거는 2만 원에 팔리고 얇고 긴 거는 만 원에 팔렸어. 그럼 내 거는 경매 나왔어? 그래서 어, 자기 것도 나왔어. 근데 자기 거는 조그맣고 얇아서 샘플로 나왔어. <laughs> 이번에 제대로 했어요, 경매. 야, 여자 건 경매 안 하나? <laughs> 나도 좀 쓸모 있는데. 아니, 나도 좀 잘 경매를 해서 잘 팔아야지.
근데 너 얼마 경매가가 얼만데?
아니, 저 그렇게 아- 안 비싸요.
어. 안 비싸서 얼마야?
하루에 만 원 주면 행복하니까 뭐 한 달에 30만 원?
야, 이. 아, 나 너무하다 불쌍하게 보니.
저 너무 저렴해요, 여러분.
저,
<laughs> 갈 곳이 방송국밖에 없어갖고 남자 구경을 못해. 기껏 보는 게 임하룡, 심형래, 이게 약간 그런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라 봐갖고 저 오빠 저 마음에 들어요.
아,
저 선글라스 끼고 한 30대 된다나?
팔짱 끼고 있는, 야, 굵게 생겼다, 무섭게.
팔뚝이 장난이 아니요?
어, 무섭게 생겼다.
아, 한참 동생이 여기서 이거
아유, 야, 여기 조그만 남자가 어떠니? 어, 샘플감이야?
샘플 one plus one 아니고요. <laughs> 요즘 덤으로도 많이 주는데.
저기요, 나온
아니 주문 하나 써 저분 내려보겠대. Two plus one.
two plus one이야, 저분은.
네.
니 이제 노래 그 돈 나올 곳이 없는 것 같으니까 하지 말자.
아, 네, 이제 이제 네. 네, 저 노래하면 네, 네, 네.
어, 너도 비싸게 그래야지 안 돼. 현영아, 그래도 언니라고 따라와가지고 만 원이 뭐고 하루에. 그건 안 된다.
당연하죠. 예.
1억이지, 1억. 하루에 1억.
아유, 옛날 거요? 저기 얼굴 하나도 안 나.
자, 이제 그러면 언니가 노래할 테니까 내가 흔들질 못하잖아.
네. 네.
그치? 네가 흔드는 건 나보다 조금 나을 것 같아. 그러니까 다 여기 가서 네 맘대로 흔들어 가지고 마음에 드는 남자 낚아채서 올라가자.
그러니까. 아까 저 여기저기 다니면서, 아.
어, 어. 메들리 줘보이소.
자, 메들리 주세요!
아사! 흔들어, 흔들어.